수많은 셔츠 브랜드 중에 도대체 뭘 사야 될까? 후기를 믿어도 되는 건가? 오래 그리고 자주 입을 수 있을까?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가? 헷갈리고 또 고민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어떠한 광고 없이 제가 누구보다 디테일하게 여러분의 셔츠 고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 시점 탈패션 관점에서 제품만 놓고 보았을 때 퀄리티, 핏, 소재, 브랜드 감성, 거기에 현재 세일 중인 가격까지 요즘 구매하기 좋은 압도적인 일 등 셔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 사람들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제 구독자분들은 영상 끝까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브랜드의 셔츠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저만 알고 싶어서 하나씩 모아가며 입어봤는데요. 지금 이 셔츠 사람들 잘 몰라요. 그래서 답답해서 영상 만든 것도 있는데 도대체 왜 이 셔츠가 좋은지 하나하나 뜯어가며 여러분이 어떤 포인트에서 좋은 셔츠를 바라보아야 하는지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 분 후에 이 영상, 이 제품 하나면 셔츠 걱정 끝나실 겁니다. 자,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헤리티지 플러스에서 출시된 에이치에프씨 크리스트 타임라이터 셔츠입니다. 타임라이터 셔츠? 바스락거리는 셔츠 아니야? 요즘 유행하던데 혹은 약간 유행이 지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요, 이 제품은 저렴한 일반 타임라이터 셔츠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저도 타임라이터 셔츠, 포플린 셔츠 워낙 좋아해서 다양하게 입어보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제품군들을 보고 깜짝 놀라서 세일하는 김에 색깔별로 사놨거든요. 그렇다고 여러분 저처럼 무지성 구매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직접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이거 그냥 제 사심 영상이니까 오늘은 제가 좀 강하게 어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설명 전 이 브랜드 여러분 똑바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 헤리티지 플러스 다들 아실 거예요. 한 번쯤 이 크리스트 로고가 붙어있는 모자 또는 스웨트셔츠, 니트 본 적 없으신가요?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한 인기몰이를 하며 가격대가 꽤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젊은 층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근데 사실 이 브랜드가 어린 친구들만 입는 그런 트렌디하고 힙한 브랜드가 아니에요. 잘 살펴보면 미국 그리고 유럽의 복식 문화 그리고 빈티지 스포츠웨어 요소들을 꼼꼼히 연구해서 재해석해서 녹여놓은 것이 옷 곳곳에서 보입니다. 뭐 빈티지를 재해석했다라는 용어 여기저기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 브랜드는 실제로 만져보고 디테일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다 보면 원단, 실, 그리고 봉제기법, 디테일, 디자인들이 변태적일 정도로 꼼꼼하고 재해석된 정도 그리고 옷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원래 매니아분들은 삼십 대, 사십 대 그리고 오십, 육십 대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스타일 자체가 트렌드를 지나치게 타지 않으면서도 품격을 갖추고 있는데 심지어 그렇다고 올드하지도 않고 이상하게 신선해요. 그래서 평범해 보이는데 매력있고 또 오래 입기 좋은 이, 삼, 사, 오, 육십 대를 위한 옷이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 브랜드의 핵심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미 다 알 겁니다. 단적인 예로 콜라보레이션한 브랜드만 봐도 과거에는 파라부트, 트리커즈 같은 명품 신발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고요. 여러분이 알 법한 뉴발란스, 필라와의 협업뿐만 아니라 슈프림과 콜라보를 했던 독보적인 아웃도어 캠핑 브랜드 헬리녹스와도 꾸준히 프로젝트 아이템을 전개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브랜드 value가 확실히 있다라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제품 퀄리티와 taste, 디자인에 대한 의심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국내에서 좀 대체할 만한 브랜드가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솔직히 근데 겉보기에 평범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파면 팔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게 느껴져요. 이거 입어보면 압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티났나요? 네.
자, 그럼 브랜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이 대충 헤리티지 플로스라는 브랜드 가치를 이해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제품을 하나하나 뜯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원단. 먼저 헤리티지 플로스, 이름만 들어도 원단 그리고 그 원단을 이루는 실에 관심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제품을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놓고 보아도 그만큼 원단에 집중하는 브랜드가 맞아요. 자, 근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타임라이터 셔츠, 포플린 원단에 종이처럼 가볍고 바스락거리는 소재 떠올리실 거예요. 그런데 거기까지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안에서도 다양한 질감과 밀도, 워싱 또는 가공에 따라 좋은 원단과 아닌 원단의 편차는 매우 크니까요. 어려운 설명 집어치우고 제가 느낀 원단의 미세한 차별점을 그냥 쉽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원단이 다른 타임라이터 셔츠들에 비해 조금 더 톡톡하고 살짝 질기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 탄탄하다라는 느낌이 계속해서 입을수록 느껴지거든요. 대부분 타임라이터 셔츠들 보면 대체로 굉장히 얇고 가볍기만 한 그냥 포플린 셔츠예요. 그런데 이 제품은 입어보시면 느껴지는 부분이겠지만 미세하게 무게감을 더 잡아줘요. 제가 너무 예민한 거일 수도 있는데요. 바스락거리는 원단의 힘과 밀도감이 조금 더 느껴지면요, 셔츠의 자연스러운 주름도 더 예쁘고요. 입었을 때 형태감도 훨씬 풍성하고 예쁘게 각이 잡혀서 떨어집니다. 또 너무 드레시하고 실키하지도 않고 너무 빈티지스럽지도 않은 딱 적당한 고급스러움의 중간 지점이라고 보여요. 어쩌면 요즘 말하는 올드머니 룩의 전형적인 느낌이라고 봐도 무방한 것이죠. 그러니까 시중에 나온 단지 미니멀한 무드만 느껴지는 타임라이터 셔츠들과 다르게 헤리티지 플로스의 타임라이터 셔츠는 미니멀한 감성 외에도 자연스러운 투박한 원단의 질긴 매력이 세탁을 할수록 그리고 입을수록 더 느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사실 여러분이 입고 세탁을 몇 번 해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뭐 참 이게 말로만 설명드리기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이 변태적인 세밀한 원단의 취향이 브랜드의 결과 너무 잘 맞아 보여서 어, 이 원단 솔직히 전체 통틀어서 진짜 물건이네. 근데 사람들 눈에는 아직 잘 안 띄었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면 뭐 사람들 잘 못 찾아낼 것 같고 진짜 괜찮은 <laughs> 제품이라서 제가 경험해보고 추천드리는 거예요. 국내에서 뭐 프로드 셔츠, 델디오 저도 다 입어봤고 제가 과거에 추천드렸잖아요. 좋아요. 네, 하지만 솔직히 매력적인 측면 그리고 오래 입었을 때 훨씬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라고 한다면 헤리티지 플로스가 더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건 진짜 비밀인데 타임라이터 셔츠 이거 유행하기 엄청 예전에 아무도 안 할 때 헤리티지 플로스에서 한번 출시된 적이 있었거든요. 이걸 왜 제가 기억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심지어 파란색, 흰색 둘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때는 타임라이터 뭔지도 사람들이 잘 몰랐거든요. 요즘이나 돼서야 좀 알려지고 있는데 그만큼 타임라이터 셔츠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풍부한 브랜드다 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원단 입을수록 세탁할수록 자연스러우면서 드레시한 무드, 캐주얼한 무드 다 표현할 수 있는 원단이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꼭 직접 만져보세요. 그래야 진짜 알 수 있거든요.
타임레터 셔츠 원단 중에 남자분들은 특히나 더 헤리티지 플러스 제품군 오래 입다 보면 대체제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원단 부분이 너무 미세하지만 매력이 확실히 느껴져서 제가 지금 <laughs> 흥분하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셔츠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 제가 왜 좋다고 느꼈냐면 셔츠가 갖추어야 할 모든 디테일들이 가장 충실하고 꼼꼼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원단이 너무 dressy하지도 않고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봉제 사양들을 살펴보면 그냥 캐주얼한 셔츠의 봉제가 아닌 완벽하게 이 클래식 드레스 셔츠의 고급 봉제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촘촘한 땀수 외에 옆 라인, 밑단 손목, cuffs, 카라 부분, 스티치 등등 봉제는 말하면 입만 아프니까 제가 이 정도로만 얘기하고 그냥 패스할게요. 그냥 좋아요. 어떤 브랜드와 비교해도 좋습니다. 그 외 셔츠의 단추를 살펴보면 고급스러운 자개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 단추를 자세히 보면요, 일반 단추들에 비해 조금 두께감이 있는 자개 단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얇은 자개 단추보다 이렇게 적당히 두께감이 있는 자개 단추를 좋아하거든요. 얇은 자개 단추는 왠지 너무 샤프한데 저는 약간 투박함을 담고 있는 힘있는 느낌의 적당한 단추 두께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자개의 광발도 이게 퀄리티 차이가 있어요. 헤리티지 제품 자개 단추는 확실히 이 빛깔 자체가 고급스럽습니다. 카라를 살펴보면 버튼 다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카라를 고정해주는 버튼은 안쪽을 보면 단추에 힘을 더해주기 위해 원단 덧댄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의 매력은 제가 생각하기에 카라를 단추로 고정하지 않았을 때 드러납니다. 카라의 단추를 채웠을 때 단정한 느낌이 강한데 그에 반하여 단추를 풀게 되면 카라가 약간 샤프하면서 좀 뾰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카라 단추를 고정하지 않고 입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보통 셔츠는 카라의 모양에 따라 느낌이 정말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하는데요. 단추를 채웠을 때의 단정한 느낌, 단추를 풀었을 때의 뾰족하고 좀 섹시한 느낌, 이렇게 서로 다른 무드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셔츠만의 숨어있는 매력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사실 안 입어보시는 분들은 언뜻 보면 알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자세히 보고 이리저리 다양하게 스타일링하며 입어봤을 때 비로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카라에서 좀 내려가 보면 셔츠 앞 가슴 부분에는 포켓이 없고 원단과 동일한 배색의 헤리티지 플러스 고유의 크리스트 로고 자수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로고가 눈에 띄게 딱 박혀있는 걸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로고가 눈에 띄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드레시한 느낌과 그리고 미니멀한 착장에 더 고급스럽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로고가 있으면 로고가 부각되잖아요. 그런데 로고는 너무 부각되면 오래 입다 보면 좀 자칫 질릴 수도 있거든요. 저같이 로고 플레이가 취향이 아닌 분들, 그냥 제품 자체가 좋아서 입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숨겨두어야 더 다양하게 은은하게 두루두루 입기 좋아요. 셔츠는 직장에서 단정하게 입기도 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야 하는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제품이잖아요. 저는 오히려 크리스트 로고가 너무 세게 들어가 있으면 호불호가 좀 심할 수 있어서 깔끔한 착장 원하시는 여러분께 추천을 못 드렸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것도 입다 보면 느껴지는 부분인데 안 질리고 오래 입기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 있는 자수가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특히나 제 취향이고 헤리티지 플러스 제품 중에서도 저는 유독 더 특별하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럼 셔츠 뒷판을 한번 살펴볼까요? 중앙 부분에는 셔츠 고리와 함께 여유분의 주름이 잡혀 있습니다. 등판에는 요크 라인이 좀 위쪽으로 꽤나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요크선을 위로 올리면 활동하는데 등판의 여유를 더 잘 확보해주고요. 요크선을 자세히 보면 자글자글하게 셔링 디테일도 잡혀 있는데 타임라이트 셔츠 원단 특유의 자연스러운 주름의 매력도 돋보입니다. 여러분 참 이거 예쁘죠? 네. 옆 밑단 부분을 보면 H 문양의 골드 컬러의 띠와 아이보리 배색인 라벨이 부착되어 있고 안쪽 밑부분을 보면 클래식한 무드의 고급스러운 sports and casual이라는 문구로 제작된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라벨에서 고급스러움과 특유의 브랜드의 짙은 무게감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셔츠의 디테일 하나하나가 전통적인 셔츠 구성에서 벗어나 있지 않으면서 헤리티지 플러스만의 투박함과 미니멀함 그리고 동시에 섹시함까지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셔츠도 입었을 때 남자답고 또 고급스럽고 또 섹시해야 되잖아요. 근데 또 부담스러운 느낌도 없으니까 이게 참 매력 있는 셔츠라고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원단과 디테일을 설명드렸는데 옷은 어디까지나 입었을 때 멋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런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 셔츠 핏들이 너무 오버하거나 기장이 길어서 오히려 소화하기 어렵기도 하고 좀 트렌디하고 좀 가볍다고 느껴지기도 한데 적당한 쉐입의 예쁜 핏감의 셔츠는 없을까요? 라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셔츠의 핏, 실루엣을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기장이 너무 길지 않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요즘 셔츠들 보면 기장이 길게 나와요. 물론 오버사이즈가 대세라고 하지만 기장이 너무 길면 빼서 입었을 때 좀 어정쩡합니다. 셔츠를 넣입도 하지만 빼입했을 때 자연스럽게 쉐입이 잡혀야 예쁘거든요. 헤리티지 플러스 셔츠는 입어보시면 기장이 엄청 길지 않고 딱 적절한 선에서 걸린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기장이 너무 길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감만 너무 크게 선택하지 않으신다면 빼입었을 때 핏이 자연스럽습니다. 또 밑단 라인을 살펴보면 곡이 자연스럽게 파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옆부분에 곡이 파여 있으면 셔츠를 바지에 넣어 입었을 때 셔츠가 구겨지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거든요. 셔츠계의 클래식, 예전 브룩스 브라더스 셔츠나 미국 셔츠들 보면은 이렇게 옆부분에 곡의 편차가 꽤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옆부분이 꽉 차 있으면 넣어 입었을 때 셔츠가 구겨지는 면적이 넓어지고 또 모양이 안 예쁘잖아요. 이런 부분까지 커버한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셔츠의 기장감은 저스트한 반면에 가슴 품, 통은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편이에요. 따라서 이너로 티셔츠를 입고 위에 걸쳐도 여유있게 잘 맞으실 테고요. 셔츠 특유의 귀여우면서 풍성한 느낌이 잘 전달됩니다. 소매통도 너무 좁고 날렵하기보다 적당한 여유를 가지고 있거든요. 따라서 편하게 활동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적당히 품위를 지켜주는 셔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면이 캐주얼하고 릴렉스한 스타일을 연출하기에도 도움을 주는 부분이겠죠. 셔츠의 기장감, 품 이 두 가지 면에서 입었을 때 활동감을 해치지 않으면서 넣어 입었을 때 셔츠의 구김 쉐입도 부담스럽지 않고 빼 입었을 때도 너무 어벙하지 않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자켓 안에 입으실 때는 넣어 입으시면 좋고 셔츠만 단품으로 입으시는 경우에는 바깥으로 빼서 내추럴하게 스타일링해도 정말 멋있어요. 빈티지한 데님, chino와도 잘 어울리고 드레시한 슬랙스와도 잘 어울린다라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원단, 디자인 디테일, 핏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타임라이터 셔츠 중에서도 미세하게 질기고 자연스러운 주름과 셔츠의 형태감을 잘 잡아주는 밀도감 있는 원단, 두 번째로 셔츠의 높은 봉제 퀄리티와 더불어 단정함과 섹시함의 상반된 무드를 모두 갖춘 셔츠라는 점, 세 번째로 클래식한 셔츠의 요소를 지키되 편안하면서 넣어 입었을 때도 그리고 밖으로 빼 입었을 때도 자연스러운 핏감이 유지된다는 점, 이 세 가지 핵심적인 차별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그럼 컬러 선택해주세요 하시겠죠? 솔직히 말하면 세 가지 다 좋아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분명히 골라달라고 하실 거니까, 그러면 솔직히 저는 블루 컬러, 특히 여러분은 무조건 블루 컬러는 하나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핑크도 이거 청바지랑 입으면 은근히 너무 예쁘더라고요. 화이트 제품은 가장 기본에 가깝지만 이상하게 이 빈티지한 무드가 많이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그래도 제 one pick 굳이 뽑자면 일 위는 블루, 이 위는 화이트, 삼 위는 핑크인데 여러분 직접 보시면 셋 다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끼실 겁니다. 헤리티지 플로스 제품 통틀어서 가장 저에게 맞는 제품이고 또 진짜 해외 일본 브랜드랑 비교해봐도 퀄리티, 디자인, 핏감, 원단 뭐 다 진짜 뒤지지 않고 심지어 가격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싹쓸이한 거라 조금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설명드리고 있네요. 네. 근데 이게 수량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사만 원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솔직히 십사만 원 가격 숫자만 놓고 보면 비싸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 십사만 원에 못 사요. 이거 괜찮은 제품입니다. 현재 유명하다는 셔츠들 기본 십만 원 후반대 또는 이십만 원 초반대 가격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저는 오히려 더 매력있고 퀄리티가 좋으면서 디테일 면에서도 더, 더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셔츠, 여러분 삶 속에서 품격을 높여주면서 가장 편안하고 매력있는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제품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셔츠 하나로 헤리티지 플로스라는 브랜드의 매력을 여러분 조금 알게 되셨을 텐데요. 이제 여러분 그냥 고개 끄덕이고 있기보다는 직접 매장에 가서 입어보세요. 매장 분위기도 느껴보시고요. 만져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경험해보세요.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은 분명 엄청난 차이를 느끼게 만드니까요. 저는 여러분이 이 브랜드가 단순히 반짝하고 지는 브랜드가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이 브랜드에 대한 소개를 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셔츠 제품을 통해 여러분께 소개하게 되어 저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 브랜드의 제품 중 흥미로운 저의 최애 라인들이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과 또 소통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탈패션 채널은 앞으로도 좋은 브랜드, 좋은 제품군들이 있다면 매의 눈으로 여러분께 득이 될 수 있는 제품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